Gave me two different tears. 너 때문에 난 기뻐서 울었고 슬퍼서 울었어. So I hate you.
개웃기다고? <laughs> 물 먹다가 아, 오늘이 대기하다 죽었어. 아, 로이조는 후순이라고? 우리 방송님은 회장님이니까 딴 방에 쏘는 거지 뭐. 아, 오메 섭섭합니다. 스웨인 중국인인 것 같은데. 콜라 먹다 토할 뻔했다고? <laughs> 죽어가지고. 아, 나 이지리라기는 손 아픈데. 지금 다이아. 로이가빵이 가장 좋아하는 1순위 방이라고? 오메 갑자기 술 드셨어요, 형님? 어우, 저기 잘 쓰는데. 오, 와리가 좋아, 바로 써. 와리가 좋아? 확실히 다이아가 재밌어. 되게 치열하구만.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뻔한 소리 집어쳐.
오랜만에. 아, 가보자. 모르가나 박 좋다. 킬당 1000개 미셔? 와, 씨발! 워메! 가이짜 부캐일 때 왔어야 되는데. 아니, 여기 부캐일 때 왔어야. 아니, 다음 판 부캐로 하죠, 형님. 아니, 다음 판 마이로 부캐로 가지. 다 해가지고 킬 많이 못합니다, 이거. 와, 킬당 1000개 미셔? 회장님 모셨다, 모셔라. 얘들아, 롤빵이 모셔라, 얘들아. 롤빵이 로스리 분들. 이거 다음 판 갑시다, 형님, 다음 판. 에. 와, 킬당 1000개 미셔, 씨발. 아, 존나 아깝네. 바로 새우 빠졌냐, 지금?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아깝네. 씨발, 1000개 받을 수 있었는데. 다음 판, 이거 이 판이라고? 와, 보면 오랜만에 돌아오시죠. 맞아, 지금 대박이죠. 속박, 속박.
전멸타! 그렇지! 개이득 씨발! 1000개! 지렸다 이거!
아무라고
아 씨발 큐 잘렸으면 2kill인데! 그렇지 모르가라 씨발! 아 씨발! 개봉조 집중해라! 집중해라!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요. 비전 마이너스, 비전 마이너스 한다, 비전 마이너스 한다. 킬탈! 씨발! 게이더. 게이더? 피어, 피어! 돌아가, 피어! 피어! 씨발! 씨발. 씨발. 봉준아. IMF 때 간만에 5배 나왔다. 뽕 뽑아라, 씨발. 뽕 뽑아라.
미래는 내 손으로
봉준아! 씨발, 바로 못 잡아가지고 존나 안타깝네. 특봉한다, 특봉, 씨발. 씨발, 벌써 2000개다. 좆됐다. 벌써 집중하자. 씨발. 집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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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승리시 5000개라고? 오메? 초심 잡으셨네, 오메. 패배시 아무것도 없어요, 형님?
난 수백 년은 앞서
승리 5000개, 킬당 1000개, 패배시 없다고? 집중하자.
전 시스템 충전 완료.
3만 개 오랜만에 가자, 봉준아. 25kill만 하자, 25kill만. 아, 씨발, 하염드리고 먹혔네. 좆됐네.
후퇴는 없다.
오늘 만 할게요, 형님들. 집중합니다. 챌린저 클래스 보여드릴게요.
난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라.
쓰리시 어디 갔지? 어우, 씨발, 날카롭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로밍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그렇지, 좋고, 가미. 모르가네, 내 쪽 온다, 내 쪽 온다. 킬만 내자, 킬만 내자. 바로 들어가라. 바로 들어가라, 그냥. 다이브, 다이브. 모르가 다이브. 모르가 다이브. 바로 다이브. 아, 뭐 하는데 모르가나. 답답하네. 바로 다이브 쳐, 이 새끼야. 그냥. 몸 대란 말이야, 이 새끼야. 들어가, 속바 맞추고. 그래, 죽네. 분위기 좋다, 이파. 분위기 좋아. 팀은 연속으로 좋네, 말랑이랑 듀오하니까. 아, 씨발, 뭐야, 큐가. 돌아왔나. 그렇지, 모르가 좋다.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그렇지, 산성 피해주고. 무죄 성공.
아, 진짜 뭐하는 거야, 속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밀 좋구요. 이 게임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좋고, 좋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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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 씨발, 새끼야! 뭐하냐! 모르가나! 탈출할까? 모르가나 탈출할까? 어? 미친 새끼 아니냐, 지금? 1킬당 10만원이라고 미친 새끼야! 적당히 해라, 진짜! 탈출한다! 미친 새끼가 다 만들어놨는데, 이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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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가자, 가자. 아씨. 아씨. 아, 눈치 존나게 없네, 모르가나 레알. 당연히 막 원딜이 킬을 먹어야지, 임마. 아, 센스 없네. 잘하긴 하는데, 이 새끼. 장 깬다고? 아씨, 잘하긴 해가지고 욕은 못하겠는데. 아씨, 그만해라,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가나 아니야, 모르가나 아니야, 모르가나 아니야. 그렇지, 씨발! 아! 카밀, 씨발, 뭐하는 건데? 와, 씨발! 눈앞에서 이저게 날아가네. 돌았네. 와, 좀 이 막사 양보해야지, 지금. 아, 그렇지. 카밀 너무 세네.
또 틀리겠지만.
아씨. 다야, 다야, 지금. 다 먹고 있다, 잠시. 마나모네 말고 일단 트포부터. 아, 이거. 무조건 딜템. 질 수는 없어, 진짜. 지라는 이유는 없습니다. 아니다, 롱소드 말고, 롱소드. 아, 씨야, 스킬 썼네. 아, 씨. 롱소드 말고 아이오니아 갈 거라. 이속 눌렸어야 되는데, 킬 따라려면. 아, 판단 미스. 바로 궁 돌아왔고, 수민이 무리하다가 죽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1킬당 1000개니까는, 씨발, 킬 딸당하면 존나 기분 더럽네, 레알. 2킬로 쳐지, 지금. 와, 카밀 잘하긴 존나게 잘한다, 레알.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미치겠다, 진짜. 와, 오멘 드디어 돌아왔네. 미니언 너무 많은데. 공 피해주고. 씨발, 미니언 너무 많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킬을 씨발 맴돌아가지고. 미니언 너무 많다.
놈들은
아, 공피하는 타이밍 오졌는데, 씨. 대세한테 15,000개 쐈다고? 15,000개 이상만 맞자. 15,000개 이상만. 10kill 이상만 하자. 10kill 이상만. 10kill 이상만 해가지고 승리해가지고 15,000개 이상만 제발.
힘은 없.
3만 개 바라지도 않는다 진짜. 물타기 하지 마세요.
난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라.
대세다 청이 아닙니다. 물타기 하지 마세요. 바로 스포킹 잘하네.
아무라고 어두운
그래 봉준아, 후반 포기. 후반 보자. 후반 바라보자. 바로 잘한다. 후반 바라보자. 이걸 들어오나? 아, 말이 씨. 아, 맞지? 아, 씨발 평타만. 내 킬인가? 아, 모르가나 잡았네 씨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발 평타한데. 아, 씨발 진짜. 아, 이게 지금 가유불급이라고 했어. 욕심부리니까는 아, 킬이 안 나오네. 아, 카밀 존나게 잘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목마른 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씨, 좀 비워지는데. 집에는 부질없다. 바로스 2kill, 내 2kill. 역시. 아, 눈앞에 30만 날라가다고? 데스는 마이너스 2연판 아니라고요? 다음 판도 있다는 소리네? 니가 제일 노잼이야, 빈둥빈둥아.
구닥다리 녀석들.
미드 빠르게 밀자, 세이바.
위험인물 감지 중. 결과 없음.
저거 빨리 뽑아야 된다. 바로 순간이동 아니, 이 새끼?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아이고, 그래갔어야. 서브 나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씨발, 뭐야, 바로스. 왜 따라다니네.
아, 용에 떴어, 지금. 뭔, 아니, 버그다. 아니, 쓰레기 왜 순간이동되냐, 지금? 라이어 새끼 버그 패치 안 하냐? 아니, 이거 뭐냐고, 이거 지금. 아니, 쓰레기 갑자기 용 앞으로 순간이동하냐, 왜? 질 수 있겠는데, 진짜 집중 안 하면? 일부러 후반 가가지고 30kill 먹을 생각이죠. 15대 12 좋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확실히 다이아는 다이아고 집중력 좋다, 쓰레기.
놈들의 현재 위치는
top 밀리고 있고 그라가스가 지금 다리우스보다 훨씬 못 컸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지겠는데 잘못하면? 스웨인 뭐고 카밀이 잘 큰 거 빼고는 없는데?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그라가스 썸판인다?
뻔한 소리 집어쳐.
좆됐는데 이거?
적을
스웨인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 큰 거 보소? 와, 카밀! 와! 존나 잘해 카밀. 진짜 레알 사람 아니다. 와, 카밀 정글 어떻게 이렇게 하지? 신기하네 레알. 와, 진짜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지금 2kill 5death 실화인가 이거. 킬 욕심 부리다가 아, 삐져나오는 바람에 죽었네. 카밀 온다, 카밀 온다. 이 배만 마이 내가 잡자, 마이 내가 잡자, 마이 내가 잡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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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들어갔어. 슈터 좀 이상한데가? 그렇지! 굿! 그렇지, 씨발. 좋아. 그렇지! 아, 씨발, 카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카메라.
좌표 알려줘.
킬 줘야지, 킬. 아, 피자가 있었는데. 아, 눈앞에서 지금 다 날라갔네. 3kill. 아, 섹스하고 싶다고? 닥치세요. 파트너 미방송에서 무슨 말이야, 이거 지금.
놈들의 현재 위치는 시간이 별로 없어.
어이, 씨발 새끼야. 좆될 뻔했네, 모르가나. 이 새끼 일부러 안 맞췄지. 와, 이 씨발 새끼. 방송사고 날 뻔했네. 와, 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리도 존나 잘 컸는데. 끝이라 좀 다리야. 짠나게 하지 말고.
정확히 알려줘.
이대로도 진다, 이거. 안 깎인다. 안 깎인다고, 안 깎인다고, 모르가나, 안 깎인다고. 안 깎인다고, 이 새끼야. 깎이네. 깎인다. 깎인다, 이거. 큐킬다. 그렇지, 나이스 샷. <coughs> 깔끔했죠? 4kill. 아, 킬딸만 안 당해서 지금 10kill 각인데.
운명에 저항하지 마.
모르가 CS 왜 다 처먹냐? 빠이염? 물어봐, 빨리 보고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뭔데 이거 단거 왜 샀는데? 단거 왜 사줬냐? 아씨, 단거 살 생각 없었는데.
전 시스템 완료.
닌탑 안 가도 돼. 아연이가 스쿨 가면 킬딸 해야 돼. 다이아 여기. 4kill. 일단 9,000개 앞보다 벌써 이기면. 카밀 잘 커가지고 안 질 것 같은데 마이충 때문에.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뻔한 소리 집어쳐.
아, 단거 뭐랑 재료라고? <laughs> 그래, 좋아. 재테크도 재테크. 단검은 거둘 뿐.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종말이 올 거다.
와, 모라 스페시드 반응 좋아? 좋고. 아, 씨발, 깔바 써야지. 뭐 하는데. 바로 들어갔구요.
후회는 없다.
아, 씨발, 얼어붙어라. 좋됐다. 길다, 나이스, 씨발, 커버. 오로라 잘해. 대가리 찍지 마라. 내 씨발, 커버! 칠게! 쓸어 담은다, 씨발. 다이아가 해리지, 다이아 오가. 여기 해파티 있어. 이봐.
발사 준비.
와, 다리에서 신의 한 수였다. 모르가나 대가리 찍는 거. 내 찍는 줄 알았는데. <laughs> 모르가나 좋아. 모르가나 중실이구만. 어? 씨발. 앙, 나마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이걸 자나깨가 오랜만에 큰 미션 걸려다 오면 나가지고 세발.
충전 완료.
쓰리시 그만해라. 쓰리시 그만해라 했다. 궁 있냐? 좆됐다 이거. 그라스 도와라. 그라스 도와라. 그라스 도와라. 그라스! 실화냐? 레드 먹고 있는 거? 와서 몸통 좀 박아주지 이 새끼. 풀핀데. 쓰레기 존나 잘 꺼네. 뭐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새끼야 지금. 금장 같네 이 새끼. 개쓰레기가 진짜. 좀 비싸지만 데이트라고? 일단 뭐랑 씨바 공소 빠르면 킬 따다니까. 아씨 이걸 안 도와주네. 쓰레기 잘한다. 쓰레기 잘하고 바루스 잘하고 마이충이고 카밀 잘하고 그래가서 무쓸모고. 싸우면 안 된다. 내 싸우면 안 된다. 무라만 언제 나오지? 오케이. 무라마나가 아 너무 늦게 놀랐네. 한 24분 돼야 나오겠네.
미래는 내 손.
지라 스윙 지라 스윙 지라 스윙 지라 스윙 지라. 아씨 이걸 이기네. 궁으로 킬 따라라 그랬는데.
난 수백 년은 앞서진 몸이라도.
카밀? 아 이걸 피하네. 바로 아 뭐야 마이가. 와 2kg 주다. 2kill 2kg 줬다. 좆됐다. 내가 잡아야 내가 잡아야 돼. 내가 W 이바. 아 카밀 뭐하는데 지금. 아 카밀 이바 뭐하냐고 지금. 아니 몸까지 내던졌는데 지금 앞비전으로 들어갔는데. 아니 내가 트리플 킬 했으면 씨발 씨. 아 킬당 천개 무슨 만개인데. 와. 와, unbelievable. 와. Unbelievable. 아, fantastic of the world. 아, fucking USA. 아, 질 수는 없어. 어차피 질 수는 없어, 이거. 카밀 너무 잘 커가지고, 나도 잘 컸고. 내가 물로 먹자. 그중에 못 컸으니까. 내가 먹자, 내가 먹자, 스웨이. 내 거 아니야? 조봉씨 난탄양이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아, 씨, 먹으면 던질 것 같다, 씨. 카밀 존나게 잘하네. 마이가 내만 본다. 아씨.
공길달. 아, 씨발, 이게 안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죽네, 쓰레기. 짜증나 죽겠네. 아, 이게 킬딸이 안 되네.
부자짜리 녀석들.
적을 처치.
올라와줄게. 올라와줄게. 그래서 가자. 가자. 피가 좀 애매한데 대가리 지키면 좀 편이 없는데.
진정한 힘은
아, 씨발, 천매 쓰고 잡을 거야, 그냥. 아, 그래가지고 몸통 박치기 좀 해줘라, 개씨발 새끼야. 멘붕성인이 100개 감사드립니다. 다리에서 왜 이렇게 빠르냐? 아니, 왜 회복으로 살려줬더만은, 씨발, 버리냐. 아, 카밀 실화냐, 지금? 와, 추노 보소. 와, 쓰리 잘 끈다. 이걸 살려주네. 와, 씨. 와, 삼국지 찍네, 삼국지 시 혼자? 와, 삼국 무쌍이네, 거의? 와, 존나게 잘하네, 카밀 레알. 욕 좀 안 하면 안 되냐고. 내가 언제 욕했냐, 파트너 BJ로서 경상도 남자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제발, 제발 길다, 제발, 제발 길다, 제발, 제발 길다, 제발. 스웨인 맞췄고 게이다. 우리 스웨인 존나 타임 좋구요. 그렇지, 좋구요. 알았지. 주인공은 바로 나다. 모르가나야. 8kill.
후퇴는 없다.
말까마. 킬달이 되니까 천둥 들었지. 이제는 천둥이죠.
넌 힘을 가지 않았나?
물어 떴잖아, 제가. 저야 꿀잼이라고?
놈들의 현재 위치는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새로 오신 분들. 좋아들려나?
전투 시스템 충전 완료.
야, 그런 스킬도 잘하네. 바로 먹히면 진다, 이거. 바로 먹히면. 스웨이 견제, 스웨이 견제. 좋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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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냐. 좋아. 와, 스웨이 존나 단단하네, 레알. 존나 버티네, 스웨이. 와, 스웨이 장애. 중국인인데, 스웨이. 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우리 진작에 싸워주지. 모르가나 버리지 말지. 좋았어. 바로 먹자. 와, 충분히 잘하네, 스웨이. 바로스 여기 있었나? 바로스, 아, 그렇지.
난 숨 앞서신 몸이라.
마무리 에이스. 이 새끼들 bottom 밀러 오겠지? 리산드라? 퀵실 없으면 질라네, 리산드라. 자, 2kill만 더, 2kill만, 2kill만 더, 2kill만 더. 자, 리산 온다, 리산 온다. 궁 없지, 리산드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리산 온다. 일로, 일로. 욕먹으러 가야지, 욕먹으러. 바로는 먹겠으니까 욕먹으러 가야지. 그렇지? 리산? 아, 비드로 가네. 다리우스 텔 닫고. 오, 씨발, 뭐야. 깜짝 놀래라. 뭐라 길다 라이스 씨바 봉준아. 스레이스 길다. 아씨. 9kill. 오, 많이 세네, 이제. 와, 그러면서 공격 지렸다. 오, 지겠는데, 이거? 어? 오, 바로스 카이팅? 오, 어? 나이스. 오, 바로스 카이팅 지리는데? 아, 그래서 몸통 박치기. 나이스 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구요. 저는 바닥에 싸고 있겠다, 이거. 덜도 말고 1kill만 더 하자. 9kill 10대 11어시. 11어시가 킬이었다면. 아, 퍼킹.
후퇴는 없.
원이런 게 먹지 안 하지. 개꿀소리인데. 오랜만에 오셨는데. 카밀 23kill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이도 못하는 새끼는 아닌데 챔프가 쓰레기지 마이가. 잼니님 단계평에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온도 박식 해라. 살아가 맞는다 마이야? 마이야? 마이야 이거 살아가려고 슈바 이 새끼 미친 새끼냐 이거? 이걸 살아가려고 그러냐? 아, 시킬 일단 씨바 이 게임 이기만 하면 15,000개 확보했다. 킬당 1,000개 미션. 너 앞에서 줄 몰랐지 이 새끼야. 나는 앞밖에 모르는 남자야. 죽어라 이 새끼야. 그래 게이더 11kill. 난 니가 비전 이동 뒤로 쓸 거라고 생각했냐 바루스야 이 새끼야? 나는 앞밖에 모르는 남자야. 거침이 없지. 아, 11kill 11대 13호시. 쓰리스 방풀이냐 이 새끼야? 무디게시 존나 잘하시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
다야 심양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밀템 좀 보여달라고? 트포 거드라 망자 제풀거인에다가 가엔 29분 풀템이네. 닌탑 가엔 지금 제풀거인 망자 거드라 트포. 카밀로 어떻게 이렇게 잘 크지? 신기하네. 상태가 마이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진짜 로이체리티도 카밀 정도 잘하더만. 아 기가 막히게 하네 진짜. 카밀 딜량 궁금하지 지금? 11kg 마무리 되겠네. 아 안타깝다. 조금만 게임 더 있으면. 카밀이 너무 잘해가지고 빨리 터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밀이 피베나지라고? 카밀 너프 먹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 말랑이가 잘하는 건데. 게임하기 위해서 타고난 친구야. 와 데리고 논다 데리고 놀아. 다리가 확실히 세긴 한데. 아 미니언스야 밀지 말지. 아깝다. 브라보. 11kill에다가 승리미션 5000개. 아 제발 20kill만 했어야 되는데 좀 아깝다. 초반에 너무 무리해가지고 많이 죽어가지고 아 안타깝네요. 하하 20점 올랐네. 얘만 좋네. 아.